정신머리가 있는 놈이
상상을 초월하는 새로운 형태의 무언의 가족. 대화를 하면 할수록 더욱 멀어져가는 불편한 진실. 그 원인은 바로 소통이 문제.
자, 황기순 씨.
하지만 아홉 가지 성격 유형을 알면 가족 갈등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다. 원만한 가족 소통을 위한 명쾌한 해답을 제시할 윤태익 교수.
되냐 말이야, 이 인간아.
될 거니? 뭐 재용이 될 거예요.
이거 필요 없어. 아버지가.
가족 갈등 상황극으로 풀어보는 불통 가족의 화해와 치유의 비법이 지금 공개됩니다.
네, 기분 좋은 날입니다. 요즘에 뉴스를 보면 가족 갈등으로 인해서 사건, 사고가 터진 이런 얘기를 많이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러더라고요. 이 가족이 가까운 이웃만도 못하다. 옛날부터 그런 얘기 했었잖아요.
네.
그거 걱정스러워요.
예. 이럴 때일수록 가족 간의 갈등 해결이 정말 시급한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문가 한 분 모셨는데요. 윤태익 교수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그리고 오늘 스튜디오 꽉 찼습니다. 일명 한성격 하시는 분들이 다 모셨는데요. 우리 이철 변호사님, 또 윤현 씨, 황기순 씨, 문영미 씨, 하희성 씨, 또 유지연 씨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분들 성격이 다 한 성격 하시는 거죠?
예, 한성격 대표로 나오셨습니다.
어, 저보다 더?
예. 아마도?
근데 여기 나오신 여섯 분들은 다 내 성격이 어떤 성격이다 잘 아, 아신다고 생각하세요?
먼저.
글쎄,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남들이 보는 성격하고 제가 아는 성격하고 완전히 틀려요.
네.
남들이 보기에는 차가워 보인다.
그렇죠.
그런데 사실 전 알고 보면 따뜻한 남자거든요.
어. 희망사항 아니시고요?
안 그래요?
또, 윤아 씨.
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니까 남들이 저를 볼 때는 뭐 여우 같아 보인다, 손해 안 볼 것 같다, 뭐 깍쟁이 같다 이렇게
네. 어.
네.
하는데 알고 나면 맹탕이다 그래요.
아, 맹탕.
네. 본인의 성격 맹탕.
맹탕.
네, 황기순 씨.
어, 뭐 저는 남들이 이제 보면 아 황기순이 어 지적이다.
어머.
아, 뭐 장난기가 좀 많다고 그러는데 그 성격은 맞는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외형적인 것 같은데 가끔은 내성적인.
네. 아, 그렇군요.
지난번에 어, 부류를 보자면 가, 전형적인 가슴형이에요.
아, 그래요? 어.
따뜻하신 분이라.
네. 강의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
아, 예.
문영미 씨.
어, 저는 남들이 볼 때 굉장히 와일드하고 터프할 것 같다 이런데 굉장히 세심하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애교, 애교 많고.
아, 그러신 것 같아요.
애교는 많아요.
아니, 의외로 여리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지, 지적이고.
네.
막.
예. 본인은 애교라고 생각하는데 당하는 사람은
네.
아니, 그럼 하 선생님, 하 선생님 성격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성격이 직업에 따라 바뀌더라고요.
아.
성격이. 굉장히 제가 아주 심한 내성적인 그런 성격인데 이 방송을 하고서부터는 바뀌더라고요, 성격이.
네. 오. 오.
어,
근데 가끔은 그 혼자 있, 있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직업에 따라 바뀌더라고요.
음.
안에 있는 게 막 드러난 거죠.
음.
예.
아니 근데 약주 드시면 이 성격이 바뀌는 거 아니에요? 드시기 전과 드시고 난 후에 이게 완전히
예.
그 주사
바뀌고 그러는.
술, 뭐 술 먹으면 미친놈 같죠.
아닌가요?
아, 알았어요. 성격 오늘 판단해 보시고요. 유지연 씨는 어떻습니까?
어, 저는 외모나 이제 역할 맡았던 것 때문에 깍쟁이 같아 보이고 좀
예.
네.
네.
강해 보이고 이렇게 많이
예.
네.
생각하시는데 저는 한마디로 허당.
예.
허당?
허당? 어.
제 호가 허당이에요.
어, 어떤 면이 허당일까요?
어.
그냥 알고 보면 진짜 뭐 아무것도 없고 맨날 손해보고
응.
어.
그러니까 유지연 씨, 유난희 씨, 저 셋 다 그런 과예요.
여리고.
허당이야?
겉으로 보기엔 까다롭고 막 깐깐할 것 같은데 알고 보면 맹물, 허당, 헛똑똑이 막.
맞아. 음,
예.
어.
맞아.
예.
오늘,
사허당이 뭐자, 뭐, 뭐였군요, 사허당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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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오늘 그 잘 나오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강의를 들으시면요.
예.
아, 내 성격이 이런 거였나 다시 한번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음, 맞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성격과 함께 가족의 성격을 파악하셔서요. 행복한 가정을 이루시라고 오늘 강의를 저희가 요청을 하겠습니다.
음.
박수로 강의를 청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머리 가슴 장의 윤태익입니다. <laughs> 제가 강의를 좀 했더니 다니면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저 머리 가슴 장 저 사람 아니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저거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머리 가슴장이라고 소개했습니다.
머리가
예.
우리가 이혼할 때 무슨 차이가 일순위야?
아이,
성격 차이.
성격 차이. 성격 차이. 근데 공부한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내 맘대로 안 되면 다 성격 차이라고 그래요.
음.
그죠? 그리고 갈라서 하는데 사실은 부부지간이든 이게 다 만날 때 성격이 좋아서 만난다 그러거든요. 음. 성격이 차이 나서 만나는 거잖아요.
음.
서로 보완적 관계에서 음.
예.
만나는데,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다 같이 성격 공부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관심이 있으세요?
네.
관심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서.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성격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성격은요, 첫 모습만, 첫인상만 탁 보면 알 수가 있어.
어.
제가 오늘 그거 가르쳐 드릴게요.
네.
네. 뭐 많이 복잡할 필요 없어요. 머리 많이 쓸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첫인상으로 보는 내 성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서 패널분들한테 아홉 개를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볼 때, 어, 내 첫인상 이거하고 가까워 하시는 거 하나씩 선택하시면 돼요.
네.
아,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자기가 하나씩 이제 받았는데 한번 공개 한번 해보시죠.
네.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제가 어, 보고 아, 좀 아, 네, 달아보세요.
네. 여기다 달까요?
근데 달지 않아야 할 사람이 있어요.
네.
잠깐만요.
여러분, 네.
아, 달지 말까요? 네.
문영미 씨, 어? 이리 내놔요. <laughs> 뭐예요? 이게 뭐 애교 있어 보인다. 이리 내놔요. 여기 들어요.
아, 예.
그거 들어요.
네, 어디 보시기에 이게 더 어울리세요?
아, 그래요. 예.
자, 그럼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우리 문영미 씨 애교 있어 보인다, 강해 보인다?
강해 보인다.
아.
네, 이래서 우리 첫인상 가지고 알 수 있는 거예요. 네, 좋습니다.
예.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 그러면 하나씩 해서 어, 그러면 이제 제가 자리 이동을 좀 시켜드리려고 그래요.
착해 보인다. 맞는 것 같아요.
네네네.
네. 그래서 숫자를 잘 보세요.
네.
네, 네.
오, 육, 칠은 저쪽에 가서 앉으시고, 네, 오, 육, 칠
오, 육, 칠은 여기.
일로 오세요.
저쪽으로. 보시기에 공통점이 있죠? 저쪽 오, 육, 칠 숫자 쓴 데는 파란색.
네.
또 이, 삼, 사는 노란색.
노란색.
네.
자, 팔, 구, 일은 빨강색으로 해놨어요.
음.
이걸 왜 이렇게 해놨냐면 사람의 성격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내가 에너지 중심이 머리에 있느냐, 가슴에 있느냐, 요 아랫배 장에 있느냐에 따라 세 가지로
음.
어.
나누는데 저를 한번 따라 한번 해보실래요? 머리형, 가슴형, 장형.
머리요. 가슴형. 장형.
그래서 저렇게 파랗게 보신 분들은 느끼기에 좀 차갑고 냉정해 보이는 느낌이 있다.
어.
어, 그리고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사람들이다. 그 다음에 여기 따스하게 보이죠?
선생님, 기순이는 논리적이지 않아요.
네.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너 뗄지 할 거야.
<laughs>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가슴형.
가슴형.
가슴형은요, 감성이 풍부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얘기할 때도 필, 감, 느낌, 분위기 이런 걸 주로 얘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에요.
어.
그런데 이분은 아닐 것 같아요. 변호사시잖아요.
네.
맞아, 나름은 능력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지금 그 중에서도 좀 아니다 그러는 분들이 있는데
<laughs>
네네.
그게 왜 그런가 좀 이따 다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아.
자, 이쪽은 좀 화끈한 분들 같으지 않으세요? 뭔가 힘있고 박력 있고 추진력 있어 보이지 않으세요? 이분들을 장형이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장형!
장형.
자, 제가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이성적인 사람들.
네.
네.
논리 이성.
그 다음에 여기는 아까 얘기한 대로 감성이 풍부한 사람들, 느낌. 그 다음에 이쪽은 힘, 추진력.
음.
이렇게 이제 나눈다 그랬죠? 만약에 재능적 성대로 선생님이 됐다면 여기는 무슨 선생? 수학 선생. 머리 쓰는 사람들이니까.
네.
여기는 음악 선생.
어.
감성이 풍부하니까.
음.
여기는 무슨 선생?
체육, 체육 선생.
그렇죠. 체육 선생. 네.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이게 이제 재능적 성대로 나가다 보면 그게 자기가 잘하는 걸 더 잘할 수 있다.
네.
아까 보시기에 어 뭐 머리형 아니에요. 뭐 어, 우리 변호사님 차가워 보여요. 막 이랬잖아요.
예.
그 이유를 지금부터 조금씩 설명드릴게요.
네.
네.
자, 머리형들은 중요한 게 머리로 사는 거잖아.
음.
이분들은 늘 공통점은 뭐냐면 배워야 산다. 알아야 한다. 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 오 번 유형이 똑똑해 배운다는 깊이 있게 공부를 해요.
음.
어. 근데 저 육 번 유형들은 좀 넓게 공부해. 백과사전식으로.
어.
어. 칠 번들은 잡학다식으로. 어. 네. 이것저것 이것저것. 하나를 깊게 파는 게 아니라.
어, 맞아요.
자, 두 번째 우리 노랗게 보이시는 분들은 좀 따스해요? 네. 저 우리 저기 변호사님 빼고는 인상이 좀 부드러워요? 네. 자, 이분들은 뭘 중요시 여기냐면 내 인생, 내 존재 가치를 드러내려면 남한테 이미지가 멋있게 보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분들은 이미지를 너무너무 따지는 분이에요. 그래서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오,
자, 이 번 유형에 애교 있어 보인다는 분들은 남이 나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길 바래요.
맞아요.
그런 이미지, 나를 좋아해주고 사랑해주는 이미지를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자, 삼 번은 뭐냐면 내가 성공한 이미지를 또 바래요.
아.
맞아요.
네, 성공했다는 이미지.
어.
어, 우리 변호사님이 제일 싫어하는 말 있어요. 실패한 거야. 이런 거 굉장히 싫어해요.
정말 싫어요.
자, 다음에 사 번은 유형은 독특한 이미지를 추구해요.
어.
맞아요.
남하고 다, 남하고 다른 거.
맞아, 맞아, 맞아.
똑같은 게 아니라 독특한 이미지를 어, 추구한다.
어.
그래서 이름이 유난이잖아요.
유난히 그렇죠. 유난히 그래요. 네. 어, 유난히 독특한 거는 좋아해요. 자, 다음은 이제 어느 형? 장형 할 차례죠? 장형은요, 힘이 있다 그랬잖아요. 이분들은 자기 뜻을 관철하려고 그래. 아. 하면 된다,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렇지.
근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자기가 열심히 뭘 하고 약간 좀 지배 욕구가 좀 강해. 아. 이, 내가 다 그냥 컷! 다 해버릴 거야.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이 있는데 네. 문제는 뭐냐면 그게 뜻대로 안 되면 뭐가 일어나냐면 분노가 일어나. 어, 그래서 이 세 유형의 특징은 분노를 어떻게 다스리냐 이게 따라 달라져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 셋은 성질이 더럽다.
뭐 더럽다가 아니라 좀 다른 유형에 비해서 화를 잘 낸다. 어, 화를 잘 낸다. 근데 화를 어떻게 내냐면 화를 내는데 우리 문영미 씨는 그 화가 나면 내 뜻대로 안 되면 폭발한다.
네. 아, 폭발형이요.
네.
완전히.
우리 구 번 유형을 다룬 우리 이정 아나운서님은 꾹 누른다.
야, 그거 맞아, 맞아.
꾹 누른다.
맞아요.
자, 우리 일 번 우리 하 선생님은 어떻게 한다? 참기는 참는데 삐직삐직 새어나온다.
어? 그 자기는 참는다고 하는데 남들은 알아. 그 솥뚜껑에서 이렇게 김이 새 나오듯이 삐직삐직삐직 나온다.
선생님 맞죠?
선생님 맞아요?
네.
선생님 맞아.
예. 이, 이건 있어요. 이렇게 우리 세 사람이 이 성질이 못된 사람들이 유형이 있어.
네. 네.
성질 내고 나서 미안하면 난 뒤끝이 없지 않냐.
그치. 한번 확 폭발하고.
어, 미안하니까 나 뒤끝이 없어 그러고. 예.
저 자리 좀 바꿔주세요.
장형들, 자, 네.
무서워요.
장형들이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이렇게 확 터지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나면 이제 이게 해소가 되기 때문에 어, 그 대신 뒤끝이 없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미 터진 사람 가슴형 상처받고 머리형 머리 아픕니다.
음.
네. 또 이분들은 이게 성격 유형에 따라서 아픈 데가 달라.
어.
어. 머리형들은 스트레스 받으면 머리가 아파.
음.
가슴형은 어디가 아플까요?
가슴,
그렇지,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가슴이 아프고 막히고. 장형은 몸이 아파. 네.